그 다음에 계산하기 연습하자. 자, 이 문제 같은 경우 3, 4니까 12가 되겠지?
네.
여기 2가 없다고 그래서 생략됐으니까.
6.
그럼 뚜껑이 다르잖아. 아, 뚜껑 여기 두 배씩 할 수 있어 없어? 두 배가 아니라 제곱배. 에?
그냥 4에 몇 번째 몇을 하면 돼.
아니 그렇게는 귀찮아. 그럼 여기 12가 되겠지?
네.
그럼 12에 16에 3승 나왔나? 16에 12분의 3 나왔나?
네.
그래서 2의 4승이니까 1이 되겠지. 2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할래? 5, 3, 15니까 15로 통분하겠지.
네.
여기 15로 통분해. 이렇게 나왔나?
나와요.
그럼 15. 왕뚜껑 씌우고 11 나오겠지. 얘가 커, 얘가 커 물어봤으니까. 12로 통분하지.
네.
12로 통분하니까. 1000이 커? 이건 몇이야?
625.
이게 더 큰 거야. 얘는 6으로 통분해. 아, 너무 두껍다. 6으로 통분해. 2가 있으니까.
이게 6.
아니지. 2의 3승이지. 8이지.
아, 아.
조심하라 했잖아. 내가 1이 아니라 했잖아. 이렇게 생겼. 응? 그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느냐? 4니까 이게 루트 두 개 있는 거 알아 몰라? 루트가 4야. 응? 근데 이게 이중근호 알지 이거?
네.
합해서 3이 곱해서
루트 2.
왕뚜껑 씌울 수 있지.
네.
2 빼기 1이니까 1 나왔나?
아,
이거는 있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이중근호가 원래 a 플러스 b 여기 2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요.
그러면 합해서 이거니까 이렇게 된다 그랬지?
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2로 만들어서 4 플러스 2 루트 3 어거지로 만들어주라는 얘기지. 응?
네.
어거지 method. 그럼 루트 2는 냅두고 합해서 4 곱해서 3이니까 3하고 1 나왔나?
나와요.
이렇게. 얘 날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루트 2분의 2니까 어차피 루트 2 아니야?
네.
이거 6이 되겠지 이렇게. 2, 3은 6이니까.
네.
그 다음에 2, 3, 6이 되겠지. 3, 4, 10이 나왔나?
나와요.
2가 없어. 6, 12. 2, 3은 6.
6.
위, 아래, 위, 아래. 답은 1이야.
네.
글씨가 써 있어서 좀 거시기 하네. 3, 5, 15가 되겠지.
네.
10, 6, 몇이야?
10,
이것도 1일 필인데 10, 6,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답은 1이 된다.
6.